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이폰 십오 프로 언박싱을 해볼 겁니다. 예! 택배를 주십시오. 따단. 저는 쿠팡에서 사전 예약을 해서 아이폰을 구매했습니다. 그러면 바로 뜯어보겠습니다. 와우, 너무 기분이 좋은데? 이게 내 거라니. 너무 좋아. 자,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와우, 와우, 와우.
둥글둥글해졌다 더.
음, 그래서 그립감이 좋아졌대. 어떡해, 이거 내 거래. Oh my gosh, I'm so happy.
예쁘다.
음, 근데 확실히 이거 완전 블랙은 아니고 약간 스페이스 그레이 느낌이긴 하다.
음.
와우. 여러분, 아름다운 자태를 보십시오. 돌릴 때마다 색깔이 다르긴 하다, 그치? 근데 서기폰이랑 색깔 비슷한 것 같은데? 이게 십삼 퍼센트, 이게 십오 퍼센트거든요?
무게는 어때?
무게 훨씬 가벼워. 진짜 들어봐.
체감이 돼?
딱 들어봐봐.
오, 가볍다.
훨씬 가볍지?
이게 가볍네.
이게 훨씬 가볍지?
참,
이게 십오 퍼센트, 이게 십삼 퍼센트거든요? 근데 약간 보시면 색깔이 확실히 십오 퍼센트가 더 진해요. 그쵸?
각진 게 좀 더 나아? 아니면 부드럽게 구부러진 저게 나아?
근데 난 개인적으로 예쁜 거는 각진 게 더 예쁜데 잡을 때는 이게 좀 더 잘 잡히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. 어떡해, 나 폰 바꿨어 진짜. 나 이거 몇 년 만이야?
그니까 최신 기종 쓰는 건 진짜 오랜만이지 않아? 초등학생 이후 아니야?
제가 원래는 제 폰이 아이폰 십일을 썼었거든요. 아이폰 십일인데 제가 진짜 찐 탕후루 에디션입니다. <laughs>
다 깨진 탕후루. 유리가루 떨어진 거 아니야? 바스, 바스락 소리가 나는데?
오, 가루 떨어진다, 유리가루. <laughs> 제 아이폰 십일은 이런 상태여서 이번에 폰을 바꿀 수밖에 없었습니다. 완전 산산조각이 났기 때문에. 카메라 개커 진짜. 징그러워.
진짜.
사이즈는 근데 얘가 더 작네? 그치? 그러면 이제 이 폰은 치우겠습니다.
마지막 에이에스엠알.
야, 보이지도 않아.
기스난디 셉.
흥! 이런 느낌, 이런 느낌, 이런 느낌, 이런 느낌. C타입 충전 단자. 그리고 구성품은 뭐 없습니다.
어, 충전선 약간 면처럼 돼 있네.
패브릭 소재. 충전기는 없고 케이블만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역시나 애플 스티커. 유심 꺼내는 거. 그러면 폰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우.
어, 켜졌다.
Hello. 你好. 안녕하세요.
경진이 폰이랑 해서 해야 되지. 니 똑같이 변한디 새 폰에. 어, 이거 비춰야 돼. 경진이.
이렇게?
아니? <laughs> 경진이 해봤잖아.
<laughs> 아,
너무 오랜만이라 다 까먹었군.
원래 이렇게 했었어? 기억이 안 나나.
음.
너무 오래전 기억인가 봐. 새로운 아이폰으로 설정.
음.
됐어.
오, 간다, 간다.
이제 기다리면 되나?
어.
좀 이따가 만나요. 켜졌다. 전송 완료. 오, 동작 버튼.
오, 오, 애니메이션 좋은데?
오, 뭘로 해놓을까? 카메라를 해놓을까?
딴 거 뭐 있어?
손전등, 음성 메모, 막대기, 단축어.
일단은 카메라?
응.
아주 단축으로 시작해가지고 단축으로 해서 뭐 넣을 수도 있겠다.
와우!
와,
신기하다. 근데 확실히 뭔가 레이아웃 느낌이 달라. 뭔가 좀 더 얘가 둥글둥글하네, 모서리가. 얘가 조금 더 roundness가 좀 더 작다.
음,
얘가 더 둥글하다.
그러네. 어, 비교하니까 베젤이 확 짧네.
그러니까 진짜 베젤이 훨씬 얇다. 그리고 뭔가 이렇게 들어봤을 때 뭔가 더 쏙 들어온다.
노치 없앤 게 좀 보기가 진짜 넓어진 게 체감이 확 된다.
진짜 좋지. 근데 나 진짜 블랙 사길 잘한 것 같아.
음, 예쁘다.
응. 그 내가 이 순간을 위해 블랙 네일을 했다. 는 뻥이야. 어, 화면 밝기 최대해볼까?
엄청 차이 나네.
서기 거랑 내 거 비슷해 보이는데? 아닌가?
정진이 게 좀 더 밝다.
가까이 봐. 아, 내게 더 밝네.
음,
좋다. 훨씬 좋지?
음.
이렇게 보시면 제가 원래 폰을 그렇게 막 꾸미고 사용하진 않았었거든요. 근데 지금 이거는 새로 이렇게 다시 업데이트하면서 이런 어플들이 생기긴 했는데 원래 이렇게 폰을 안 꾸미고 그냥 이런 상태로 그대로 사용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한번 예쁘게 꾸며보려고 합니다. 그럼 다 꾸미고 알려드릴게요. 기대해주세요. 만광부. 아, 그리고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 새로운 쓰리 인 원 충전기를 사왔습니다. 애플워치랑 에어팟을 쓰기 때문에 이렇게 쓰리 인 원 충전기를 사왔습니다. 그냥 쿠팡에서 가장 리뷰가 많은 친구로 사왔습니다. 짜잔! 그냥 이렇게 충전기입니다. 그리고 이것도 씨투씨 케이블. Yes. <laughs> 손맛이 엄청나군구만. 손맛이 엄청나. <laughs> 그리고 제 애플워치를 붙여보겠습니다. 어허. 그 다음 저의 에어팟. 쓰리 인 원 완성! 예! 폰꾸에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저는 폰을 다 꾸미고 왔고요. 간단히 제가 폰을 어떻게 꾸몄는지 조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바탕화면은 이렇게 해놨는데 예쁘죠? 예. 그 다음에 이제 홈 화면으로 들어가 보면 저는 이제 두 페이지를 만들어서 쓰고 있는데요. 이게 첫 번째 페이지고 그다음 이게 두 번째 페이지입니다. 깔끔하게 black and white 컨셉으로 꾸며봤고요. 사실 세 번째 페이지에는 원래 제가 쓰던 친구들이 숨어 있어요. 근데 아직 폰에 적응을 못했기 때문에 삭제를 하지 않았습니다. 제 잠금 화면이랑 아이콘들은 다 이나피스퀘어에서 만든 배경화면이랑 아이콘으로 꾸몄습니다. 잠금 화면부터 먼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잠금 화면에는 달력 위젯이랑 날씨 위젯 두 개를 같이 넣어놨는데요. 이 위젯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위젯 추가를 해서 다 넣을 수가 있거든요. 달력 같은 경우에는 위젯스미스라는 어플을 사용해서 했고요. 날씨랑 강수량은 이제 원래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날씨 앱을 사용해서 했습니다. 그리고 이 위젯스미스에서 달력을 어떻게 넣었냐면 위젯스미스 어플로 들어가서 옆에 보면 여기 락 스크린이라고 있거든요. 여기 락 스크린에 들어가서 rectangular widget, 여기서 add rectangular widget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하고 여기 쭉 이렇게 내리다 보면은 여기 month라고 있거든요. 그래서 달력을 추가할 수 있는 게 있어서 이렇게 넣어주고 세이브 해줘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여기서 위젯을 추가해주면 됩니다. 그래서 여기 보면 이렇게 위젯스미스를 꼭 누르면 아까 저희가 저장했던 그 달력 위젯이 뜨는 거예요. 이렇게 잠금 화면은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놨고요. 여기서 이제 홈으로 들어가 보면 일단 저는 제가 잘 쓰는 어플들을 이런 식으로 단축어 설정으로 아이콘 꾸미기를 해서 이렇게 해놨고요. 그 외에는 to-do 위젯, 그 다음에 달력 위젯, 칸을 채우기 위한 예쁜 그림, 그리고 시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일단 여기 to-do 위젯부터 보여드리면 이게 메모 위젯이라는 어플을 사용한 건데요. 여기 메모 위젯으로 들어가 보면 할 일들을 이렇게 추가를 할 수가 있는데요. 유튜브 촬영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놓고 완료. 홈 화면에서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하면 이렇게 체크가 되거든요. 이게 아이폰 미리 알림이라는 기본 앱이 있는데 사실 그거를 쓰면은 체크를 하면 이게 바로 사라지거든요. 이렇게 체크해서 여기는 지금 줄이 딱 그어 있는데 미리 알림 앱은 이렇게 체크를 해버리면 했던 일들이 사라지고 없어져가지고 저는 이렇게 한 일도 체크한 게 보이는 게 좋아가지고 메모 위젯을 사용하고 있고요. 홈에서 봤을 때 화면도 예쁘게 배경을 커스텀해서 쓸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여기 들어가서 이 사진들을 바꿀 수가 있는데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갤러리에 사진들이 이런 식으로 있는데 예를 들어 뭐 이런 패턴이 있으면 어, 근데 사실 이렇게 유료를 쓰지 않으면 광고를 봐야 하는 약간 불편함이 있지만 그래도 괜찮습니다. 광고를 다 보고 나면 이런 식으로 바뀌어 있습니다. 본인이 원하는 그런 디자인을 설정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아이스크린이라는 달력 위젯을 사용했는데요. 사실 여기에 이렇게 내려보면 위젯을 여러 개를 추가를 할 수가 있거든요. 한 레이아웃에. 그래서 달력 넣고 이렇게 네이버 검색하는 거 넣고 날씨 넣고 이런 식으로 해놨는데 이렇게 해놓으면 안 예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살짝 숨겨놨습니다. 아이스크린 같은 경우에는 폰 꾸미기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쓰시는 어플이더라고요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캘린더라고 검색을 한 다음에 여기 보면 요, 이거 텍스트 컬러나 이런 것도 다 바꿀 수가 있거든요. 이런 식으로. 근데 저는 그냥 기본 검은색에 원래 했던 그냥 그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Save to my widget 해서 저장을 하면 이렇게 하고 위젯을 이제 추가하고 싶을 때 그래서 화면을 꾹 눌러주고 그 다음에 플러스 위젯 검색에 아이스크린을 검색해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사이즈 아까 해놨던 게 미디움 사이즈였거든요. 그래서 위젯 추가 이거를 이제 여기 안에 넣어주는 거죠. 이렇게 비어있는데 이 상태에서 이걸 꾹 누르면 아이스크린 편집이라고 뜨거든요. 그래서 이걸 꾹 누르면 아까 저희가 저장해놨던 이 위젯들이 쭉 뜬단 말이에요. 그래서 아까 설정해놨던 캘린더 이렇게 해주면 이런 식으로 화면에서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. 이런 기본 아이콘 같은 경우에는 다 단축어들을 이용을 해서 꾸며놨는데 이거는 사실 너무 폰 꾸미기를 잘 하시는 분들이 많이 올려놔서 여러분들도 다 아실 것 같은데 그래도 간단히 하는 방법을 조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. 여기 단축어 앱으로 들어가 보면 플러스에서 이렇게 뭐 동작 같은 걸 추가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 앱 열기를 누르고 예를 들어서 계산기다 하면 계산기 열기 이렇게 해놓고 여기에서 이제 이름을 변경하면 바탕화면에 이제 그 글자가 뜨는 거거든요. 계산기 이런 식으로 적어놓고 밑에 여기 공유를 눌러서 홈 화면 추가, 그 다음에 여기 계산기 어플 모양을 바꿔주면 되는데 어, 예를 들어서 아까 다운받았던 뭐 이런 이미지를 이렇게 설정을 해두고 선택해서 추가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계산기 어플 아이콘이 추가가 되거든요. 그래서 이걸 딱 누르고 들어가면 이렇게 계산기 어플이 켜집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잘 쓰는 앱들을 다 단축어 설정을 해놓고 그 다음에 아이콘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이나피스퀘어에서 다운을 받아서 이런 식으로 꾸며놨습니다. 사실 그래서 두 번째 페이지도 똑같은데 두 번째 페이지도 보면 위젯스미스 같은 경우에도 아까 말씀드렸던 방법대로 화면을 추가해서 사용하시면 되고 이거 아이스크린도 아까 달력을 넣었던 방법대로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. 제가 폰 꾸미기를 중고등학생 때 이후로 처음 해봤는데 이렇게 하고 나니까 폰을 켤 때마다 기분이 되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뭔가 블랙 폰 케이스에 화면도 이렇게 약간 깐진하게 이렇게 돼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. 처음엔 저도 하기 전에는 어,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 했는데 막상 하니까 금방금방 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폰꾸에 관심 있으시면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네, 이렇게 제 폰 소개는 끝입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하나 더 약간 자랑을 할 게 있는데 짜잔! 이렇게 폰 케이스도 왔습니다.
저는 원래 항상 기본 케이스만 사용을 했었었는데 폰도 바꿨고 하니까 뭔가 기분을 좀 내고 싶어가지고 케이스를 인터넷에서 열심히 서치해보고 이렇게 주문했습니다. 예쁘죠? 그리고 짜잔! 에어팟 케이스도 같이 샀습니다. 같은 브랜드에서 판매를 하고 있었던 제품이었는데 이런 식으로 두 개를 세트로 샀습니다. 블링 블링하죠? 네일이랑 폰이랑 케이스랑 아주 깔맞춤입니다. 아주 마음에 들어요. 예. 아 근데 이게 안 좋은 게 여기가 이렇게 하트가 돼 있거든요. 하트가 돼 있어서 옆에서 보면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게 무선 충전이 안 돼서 할 때마다 이 케이스를 벗겨서 이렇게 끼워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지만 아직까지는 너무 예뻐가지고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저의 아이폰 언박싱, 폰 꾸미기, 폰 케이스 소개는 끝입니다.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